이 학원이 튼튼해야 이 팔자주름이라든지 이심부볼이라든지이 아래 턱 처짐 같은 것들이 어좀 천천히 오고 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 항상 식후에는 양치질 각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닥터 설레임의 강정 원장입니다. 오늘은 구강 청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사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떤 걸 느끼냐면 저희 엄마 아빠가 어떤냐면 식당에 가서 음식을 드시고 나면은 엄청 입안 사이를 이쑤시개를 막 이렇게 후벼요. 예전에는 너무 창피한 거예요. 아니, 왜 이렇게 민망할 정도로 막 이빨 사이를 이렇게 훅비고 그래? 막 이랬었거든요. 근데 엄마 아빠가 입안에 음식물이 너무 낀다는 거예요. 치아 사이사이에 그런다는 거예요. 어, 너무 민망해. 왜 그래? 막 이랬는데 제가 사실은 그게 왜 그렇게 불편한지 인지를 하지 못했었는데 몇년 전까지만 해도 요즘은 제가 그걸 느끼고 있어요. 이게 너무 불편할 정도로 이, 이 약간 치아 사이사이에 음식물이 너무 끼는 거예요. 그래서 요즘엔 그게 너무 불편해서 저도 약간 화장실에 가서 가글링을 하거나 아니면 이쑤시개로 이렇게 파고 있거든요. 자, 그런 모습만 봐도 내 나이가 40대 중반만 돼도 어떠냐면 이빨 사이가 벌어지고 그리고 잇몸 사이와 치간 사이가 점점 더 약간 낮아진다는 걸 느낍니다. 참고로 저는 충치가 하나도 없습니다. 치아가 깨끗합니다. 네. 보통 제 나이 정도 되면은 많은 분들이 뭐 임플란트를 하기도 하고 뭐 신경치료도 하고 잇몸에 염증도 생기고 그러거든요. 네 그렇게 잇몸 부위에 염증이 생기거나 치아에 소실이 있거나 그러면 어떠냐면 이 하관에 있는 뼈대가 점점 약간 흡수되는 비율이 좀더 빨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염증이 잘 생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근데 이 하관 뼈가 만약에 뼈에 흡수도가 증가하게 되면 이 뼈가 작아지잖아요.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이 볼륨들이 하나도 줄지 않잖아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이 뼈가 점점 앞으로 이렇게 쑥 밀려가겠죠, 그렇죠? 그러면 이 심부 볼이 점점 더 심해지고 얼굴 라인도 무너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아무리 내가 뭐 리프팅을 하든 뭘 하든 해도 이 뼈대가 사실 예쁘게 잘 반듯하게 받쳐지지 않으면 이 처짐은 금방 쉽게 돌아가 버리거든요. 제가 아주 옛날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. 약간 경락 마사지를 하면 처진다. 왜냐하면 뼈들을 너무 누르고 뼈에 변형, 변형을 주고 뭐 얼굴을 작게 만들려고 이렇게 뼈를 쳐버리면은 이 위에 있는 살들이 어디를 가겠어요? 결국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고 얼굴 라인이라든지 심술보라든지 팔자주름이 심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정말 구강 위생이 진짜 진짜 중요하고 또 여러분들이 잘 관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자 그럼 질문 하나 던질게요. 님 양치 몇번 하세요? <laughs> 생각하신다 맞죠? <laughs> 몇번 하세요? 세번 세번 정도 네. 일반적으로 세번 정도 하잖아요. 근데 이 물론 젊은 사람들은 면역력이 좋으니까 뭐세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젊었을 때는 한세번 정도 한것 같고 그리고 사실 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는 하루에 한 번만 양치질을 깨끗이 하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었거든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아침 점심은 대충 했고 저녁 한번 이렇게 꼼꼼히 한 5분 정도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 양치질은 저희 병원에 가끔 치위생사 분들이 오시거든요. 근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음식을 먹고 나면 진짜 10분도 안 돼서 치아 안에 완전 엉망이 된다는 게 음식물 찌꺼기들고. 뭐. 그래서 이게 사실 먹을 때마다 내가 약간 음료를 마시든 뭐 군것질을 하든 그때그때마다 양치를 하는 게 필요하고, 또 물론 이제 음료를 마시면은 우리가 양치를 하기로 약간 번거롭고, 뭐 외부에 있을 때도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는 가글링을 이용해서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양치질을 한 다섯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매번. 그래서 틈틈이 양치질을 하거든요. 그래서 가끔 우리 선생님들 저 부를 때 제가 양치하고 있는 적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뭐 리프팅 시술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베이스 리프팅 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이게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어쨌든 그 모든 것의 첫 걸음은 뭐냐면 구강 위생에서 진행이 된다. 그래서 양치질, 각을 하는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강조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학원이 튼튼해야 이 팔자주름이라든지 이 심부홀이라든지 이 아래 턱 처짐 같은 것들이 어좀 천천히 오고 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 항상 식후에는 양치질 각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. 네. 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어요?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광고 네, 맞아요. 제 거. 거. <laughs> 제 거. 광고하는 <laughs> <강구하는> 곁에서. <laughs> <것 같아서. 웃음>